자, 사디카 안녕하세요, 짝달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펜타 교육소 미드라인 kahlii 편. 자, 19센 뉴비들을 위한 챔피언 kahlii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여러분들 칼리는 좀 기타 미드보다는 조금 특이한 특별한 운영을 좀 가지고 있어요. 이 친구는 4렙을 찍고 라인 클리어를 빠르게 한 뒤 타워를 밀러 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한 챔프입니다. 이 미드 왼쪽 오른쪽에서 숨어서 적을 때린다는 느낌보다는 최대한 타워를 밀러 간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자, 지금은 우리 로머가 저기 갔으니까 제가 이거 정글 체크 한번 해주고요. 여기서 한번 딜교 한번 쓱 싹 해주고 요거 매겨드릴게요. 이거 들어옵니다, 이거. 자, 딜교 엄청 좋았고, 자, 이거 미드 제피스가 먹으면 먹는 대로 놔두세요. 먹고 이 정글 같이 먹으면 됩니다. 근데 조금 위험해서 내가 돌아가야 돼, 이거는. 경험치 어쩔 수 없이 같이 먹어야 되고, 그렉 때문에 제가 좀 돌아갔다는 점. 그렉이 우리 레드 끌 것 같은데, 이거? 레드 끌었죠? 네.
적이 사라졌다.
자, 폭발봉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끌었으니까 좀 딜교 해주고 바로 빼야 돼. 이거 4렙 찍히니까 이 친구 4렙 먹으라고 좀 빼줘야 됩니다. top에 오케이 확인됐고, top에 지금 나크로스 간다고 조심하라고 하고, 그렉이가 안 보여요. 근데 지금 우리 로머가 4렙 로머라서 4렙부터 게임하는 로머, 그리고 저도 4렙부터 뭔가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살리도록 할게요.
라인을 정리하라.
자, 일로 지나가시면 안 돼요. 이제 보이면 지나가도 됩니다. 이렇게 보이면 지나가도록 하고, 이거 못 따나요? 해치웠나? 이 친구도 해치웠나?
궁극기 준비. 적이 사라졌다.
내가 궁을 쓴다면 얘 아니냐? 그래 안 돼?
적이 사망했습니다.
맛있고? 맛있고. 지금 나크로스 왔어. 멍멍도망.
적이 사망했습니다.
짝달쿵 멍멍도망. 자, 여기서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야, 이거 먹고 도망갈 수 있냐? 어우, 좋았다. <laughs> 자, 게이득. 나크로스. 오우, 야, 이거 좀 위험한데요? 전멸 쓸 것 같은데? 하나 먹고. 안녕히 계세요. 좋았다. <laughs> 자, 좋았다. 야, 근데 다음 라인 오는 거 이거 참을 수가 없다. 이거 좀 멀리 빼서 영월 포지션 좀 빼놓고 이거 그냥 궁으로 먹을게요, 이거는.
자, 어차피 집을 가야 되니까 궁 써도 됩니다. 이럴 때는. 자, bottom에 내려간다고 해주고. 이것도 이거 블루 뺏겼는데 이건 좀 accident인데 제피스한테는. 지금 아직 4분이 안 돼가지고 지금 당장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자, 지금부터 나오는 게 이제 그 칼리의 특별한 운영. 최대한 bottom 위주로 가는 칼리의 특별한 운영이 나옵니다. 이제 잡았죠. 맛있고. 야, 이거 나크로스 잡으면 진짜 개대박. 못 잡았지만 그래도 그렉 정도까지? 여기까지 같은데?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구해주고. 자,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지금 칼리는 다른 미드랑 다릅니다. 어떻게 하냐면 라인을 여기서 밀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거예요, 칼리한테. 자, 라인 밀었죠? 바로 내려갑니다. 자, 내려가서 이 라인을 밀자마자 그냥 궁을 갖다 박으세요. 그러면 무조건 이득입니다. 이 타워를 못 깨도 이득이고 타워를 깨도 이득이고 무조건입니다.
궁극기 준비 중.
타워를 못 깬다는 거는 적 친구들이 아웃된다는 거예요. 아웃. 자, 이런 식으로 아웃. 자, 아웃됐죠?
적이 사라졌다.
이러면 다시 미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크게 싸울 필요가 없어요. 뭐 이거 블루 정도는 뭐 조금 블루 먹고 도망 느낌? 아무나 먹어, 아무나. 그렇죠. 그리고 미드, 다시 미드. 이런 거 싸울 필요가 없어요. 이 친구는. 다시 미드 밀고 내려가면 됩니다. 이거. 내려가서 똑같이 하시면 돼요.
어떤 얼굴을 할지 정말 기대되는걸.
자, 아까 전에 바이가 딜교를 당해서 집을 갔다 오는 바람에 아무것도 못했죠. 또 이제 또 하면 됩니다. 이거 하나, 둘, 셋. 지금 미니언 들어갈 때 지금. 자, 이러면 바이 또 아웃. 그리고 영월도 피가 없죠. 여기서 한 번 더 하고 이거 미드 먹으라고 하고 한 번 더 하면 됩니다. 이거. 이러면 제피스가 미드를 먹어주겠죠. 이거 안 먹어주면 제피스 잘못입니다. 자, 이러면 이제 바이가 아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이러면 타워 에디오스 시키고 바로 그냥 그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퇴하라.
그만. 저는 그만.
적이 사망했습니다.
자, 영을 잡고 죽든지 말든지 모르겠고 미드 밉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인 그 칼리의 운영입니다. 미드를 먼저 밀 수 있고 이렇게 미드가 밀었을 때 이렇게 궁을 박는 거. 이거 없어도 돼요. 네, 없어도 이런 식으로 위협궁. 자, 미드 타워까지 깨버렸죠? 이러면 여유가 조금 생깁니다. 자, 그리고 미드를 깼을 때 가장 중요하다고 했던 점.
적이 사라졌다.
미드를 깨고 난 뒤에 여기서 밀어주는 게 가장 좋다.
탑라인으로 가겠다.
좋다는 거지 위험하게 밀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밀면 보세요. 지금 top을 가는 와중에 미니언이 아직 도착 안 했죠. 그럼 우리 미니언이 쌩쌩한 상태에서 top을 도착하면 똑같습니다.
보라.
여기서 또 궁 박으면 이거 못 막습니다. 근데 여기 아무도 없죠. 바로 빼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나갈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박을게요, 궁.
나크로스 궁 못 쓰죠 이제 여기서. 자, 이러면 우리 편은 조금 무리해서 죽었지만 나크가 또 반피가 되었죠. 이거 제피스가 잘 미드 잘 먹고 있고, 저는 여기서 또 압박하면 됩니다. 자, 궁 8초. 애들 도망갈 것 같아요. 왠지 도망갈 것 같죠. 그럼 바로 딴 거 하세요. 이렇게 딴 거. Bottom 조금 위험한데 이거 좀 멀어요. 제가 가도 뭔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미드를 빨리 밀고 내려가겠습니다. 이거 나크로스가 오른쪽 밑에서 올 수 있어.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자, 근데 배트맨이 오른쪽 밑에 확인해줬죠? 그럼 바로 내려가면 됩니다. 나크 어디 있는지 확인. 이거는 라인을 받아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딜교만 해줄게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바이 저기 있었죠. 잡았죠. 바이는. 이게 네크로스 해치웠죠. 네크로스. 맛있고. 이 친구 당황했죠. 제가 장판을 위로 까니까 당황해버렸죠. 자, 그 다음 아이템은 바로 그냥 이거 올려주겠습니다. 혼돈의 마법봉. 이 쿨감이 있어가지고 kahlii 같은 경우는 쿨감이 중요하거든요. 이 잡았죠. 이거 해치웠죠. 해치웠죠. 맛있고. 저 친구가 자기 죽더라도 잡고 싶었나봐. kahlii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 쿨감 템트리도 있고 그냥 저처럼 빡공 템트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칼리의 기본은 바뀌지 않습니다. 여기서 미드 밀고 미니언이 들어갈 때 궁. 미드 밀었죠? 갈 필요 없죠? 여기 오른쪽 밑에서 왼쪽 오른쪽 밑에서 올 수 있어요. 살짝 포지션 뒤로 가지고 멀리서 지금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안마 오지게 해버리고. 자, 이게 맞아요. 나크로스가 저를 노리는 게 맞는데 제가 오른쪽 밑을 조심하면서 살짝 뒤로 뺐기 때문에 그 나크의 포지션이 좋을 수가 없죠. 무조건 무조건 깊게 깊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죠. 자, 이런 식으로 원딜이든 미드든 이 포지션은 비슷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도 미드를 빨리 밀고 top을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굳이 공격을 안 해도 되는 턴이긴 해요. 응? 자, 오, 잘했고, 이 미니언 들어갈 때 궁, 이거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잡았죠, 이거? 얘 친구 들어갔죠? 살짝 빼주고, 이 오른쪽 밑에 나크로스 있어요. 오른쪽 밑에. 그래서 이거 미드는 라인을 밀었으니까 top으로 바로 올라가는 판단. 여기 50 있죠, 여기? 여기 50 있었죠? 해치웠나? 못 해치웠고, 해치웠나? 못 해치웠고. 이거 top은 민 거고, 미드. 이거 미드에다 궁 박아줄게요.
없죠? 안 보이죠? 이거 궁 한번 아낄 수 있죠. 이러면 이게 디렉이라든지 kahlii 같은 경우에는 궁 한 번에 그 타워 하나 이렇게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게 안 됐고 이번에는 지금 궁 써도 되지만 지금 궁 쓰면 이득이 없잖아. 미니언 들어갈 때 하나 둘 셋 지금 이순재 맛있고. 자, 이게 본능적으로 타워를 지키려고 미니언이 들어올 때 타워를 지키려고 막을 수밖에 없어요. 저 친구들은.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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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각도 맞추면 이렇게 타워도 같이 칩니다. 이렇게 각도 맞춰서 때리면 아시겠죠? 블루 먹으면 게이득. 이게 쿨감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칼리가. 그래서 칼리가 쿨감 세팅도 있습니다. 자, 미드 밀고 궁. 미니언 들어갈 때 궁. 이렇게 되면 적팀 딜교 됐고 뒤로 슬쩍. 자, 지금 우리 편 bottom에 많죠? 뭐하나요, 이 친구? 자, 이거 다시 이제 top 라인 쪽에 하나 둘 셋 지금 아웃 바이 에디오스 네크로스 에디오스. 그리고 쿨감 지금 블루를 먹어서 쿨감이 좋기 때문에 궁 8초. 자, 이렇게 되면 다시 bottom 라인 들어갈 때 궁 쓰면 되겠죠? 자, 칼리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밀고 궁, 밀고 궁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냥 씁니다. 50이 안 보이니까. 맞죠? 50이 안 보였죠, 여러분들. 이제 적의 주요 챔프 누가 안 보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스킬을 그냥 막 쓰셔야 할 경우가 많아요. 아시겠어요? 자, 지금도 궁이 이제 쿨이 조금 딸리긴 한데 무난하게 밀 수는 있죠. 아웃, 바이, 아웃, 사망 직전. <laughs> 자, 이러고 한번 빼주면 되겠죠. 정비 한번 하고 저는 이제 돈을 좀 먹겠습니다. 자, 여기서 악미를 가면 혹시나 모를 이제 적 친구들의 암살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딜을 조금 더 올려줄게요. 저는 정전으로. 블루는 못 참고요. 맛있고. 자, 이런 식으로 kahlii 하시면 됩니다. 꽥!